1000원 하는 이 채소, 기름과 만나면 암세포와 염증, 그리고 유해균까지 무너져 내린다는 사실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너무나 쉽게 지나치던 채소, 가지 이야기입니다. 마트나 시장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가지가 사실은 항암식품 못지않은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가지가 왜 기적의 채소라고 불리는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께서는 이 정보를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혈관 건강, 잇몸 건강, 면역력 강화, 다이어트까지 가지 하나로 모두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생활 정보가 아니라 실제 전문가의 설명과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 건강 지식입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가지의 대표적인 보라색 색소 성분, 바로 안토시아닌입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는 데 탁월한 효과를 냅니다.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염증 반응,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가 바로 노화와 질병의 주범인데요. 가지 속 안토시아닌은 이런 손상을 잡아내고 세포를 보호해줍니다. 그래서 염증성 질환, 관절 통증, 혈관 손상 같은 문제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가지에는 나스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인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나스닌은 우리 몸의 세포막을 지켜주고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클로로겐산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도 함께 들어있어 암세포 억제와 면역력 강화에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쉽게 말해 가지는 천연 항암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몸은 자꾸 피곤하고 염증은 여기저기 생기고 잇몸에서 피가 나고 소화도 잘 안 되고, 사실 이런 증상들 대부분은 우리 몸속의 세포가 손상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런데 가지를 꾸준히 먹으면 이런 문제들이 놀랍게도 완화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잇몸 염증이나 치주 질환 환자들이 가지를 섭취한 뒤 치은 출혈이 개선된 사례도 보고됐습니다. 특히 가지 꼭지 부분에는 항염 성분이 집중돼 있어 이 부분을 말려서 가루로 사용하거나 달여 마시면 잇몸 건강관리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지는 그냥 먹는 것보다 기름과 함께 먹었을 때 효과가 극대화된다는 사실입니다. 참기름, 들기름, 올리브유 같은 건강한 기름과 만나면 가지 속 유효 성분이 훨씬 더 잘 흡수됩니다.
또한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항산화 성분의 활성도가 높아져 항암 효과가 배가 됩니다. 즉, 가지볶음, 가지구이, 가지무침에 좋은 기름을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몸속 세포가 살아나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가지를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그저 밍밍한 채소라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가지를 그저 흔한 채소라고 생각하고 별로 손이 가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후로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가지의 가치는 단순한 채소가 아니라 우리 몸을 지켜주는 보랏빛 보약이기 때문입니다. 가지의 또 다른 장점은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다는 것입니다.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 가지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포만감은 주면서도 칼로리가 낮아 체중 관리에 좋고 장 건강까지 책임져 줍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는 시니어 분들이 가지를 꾸준히 드시면 배변 활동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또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어 당뇨 관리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혹시 가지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실제로 가지를 생으로 먹으면 소량의 솔라닌이라는 성분 때문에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조리해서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속이 한결 편안해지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지볶음을 먹은 직후 속이 편안해졌다는 사례도 보고될 정도입니다. 가지 껍질을 벗겨내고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가지의 영양은 껍질에 집중돼 있습니다. 껍질에 안토시아닌과 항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껍질째 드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제부터는 껍질을 절대 버리지 마시고 그대로 요리해서 드셔야 합니다. 가지 보관 방법도 중요합니다. 그냥 냉장고에 넣어두면 금방 시들어버리는데요. 키친타월이나 신문지로 감싼 뒤 비닐봉지에 넣고 구멍을 뚫어두면 수분 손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살짝 데쳐서 냉동 보관하면 훨씬 오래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혹시 잇몸에서 피가 자주 나거나 치주 질환 때문에 걱정되시는 분 계신가요? 그럴 때 가지 꼭지 부분을 달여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항염 성분이 집중된 가지 꼭지는 잇몸 염증을 가라앉히고 구강 건강을 회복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건 마치 약처럼 활용할 수 있는 생활 속 건강법입니다. 가지는 그냥 먹을 때보다 기름과 함께 먹었을 때 흡수율과 효과가 2배 이상 높아진다는 사실. 즉, 가지를 드실 땐 반드시 참기름, 들기름, 올리브유 같은 건강한 기름을 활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이렇게만 해도 염증 완화, 암 예방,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결국 우리의 몸을 만듭니다. 비싼 건강식품, 고가의 영양제를 찾기 전에 마트에서 단돈 1,000원에 살 수 있는 가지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노년 건강을 지키고 싶으시다면 가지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식재료입니다. 그리고 이건 꼭 기억하세요. 가지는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약보다 강력한 효과를 줄 수 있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염증이 걱정되시는 분들, 암 예방이 필요하신 분들, 잇몸이 약해져 불편하신 분들 모두 가지의 힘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공감되셨다면 지금 바로 식탁 위에 가지 요리를 올려보세요. 보랏빛 가지 한 접시가 여러분의 혈관을 지켜주고 세포를 보호하며 삶의 질을 높여줄 것입니다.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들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와 행복한 삶을 위해 작은 실천, 가지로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